어, 요것도 좋지. 엔트리는 좋아. 베멜은 나랑 우진이가 만나는 게 제일 베스트지 않나? 참. 귀염성 좋아요. 아, 걸렸다, 걸렸다. 와, 엄마 당공창으로. 단기. 야, 야, 우진이 운영 봐라. 느려 이러고 있네. <laughs> 우진이 킬러 이스피 나옵니다. 숨도 못 쉬는 우진이거든요. 허물 있어요. 아이고. 사야. 오늘의 사야는 얼거든. 오늘은 얼어. 생사야도 얼어. 이거 안 죽는다, 안 죽는다. 이거 안 죽는다. 나라 떨구기 밖으로 보내도 안 죽을걸? 어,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안 죽어, 난 이러고 있네. 아, 근데 이거 K가를 빨리 킨 게 이스피여서 빨리 키긴 했는데 요거 K가 끝나기 전에 죽여야 돼요. 끝나기 전에. 끝나기 전에! 와! 됐다, 됐다, 됐다. <laughs> 그리고 압도 이지라네. <laughs> 도라이, 도라이 새끼. 나 아니면 나이스.
빠빠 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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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플래시 글러브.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걸 또 스매셔 공탑다. 미친 음질 없이 미쳐버렸구나. 설마 정예 심판 쿨 타임 버티려고? 정예 심판 킬라고? 안 키죠. 보정을 많이 받아서. 하지만 바닥으로 이거 죽이려 한다. 다이아를 못 쓰게끔. 아! 그러니까 다이아를 쓰기 전에 죽이려고 한 거였거든요. 생각은 좋았는데 무리지 않았나. 결국엔 실패를 해서 아, 큰 피해를 받아버렸네. 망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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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러면 듀얼. 야, 스탠딩. 와, 이렇게 나오네.
넌 여기까지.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음. 딱 잡기 안, 남, 안 맞는 위치긴 했다. 아니, 이래도 방심하면 안 돼요. 아까 전판에도 뭐 우진이의 픽이 틀렸다라고 막 어? 그렇게 말하더만. 니 몰라요. 끝까지 가, 가기 전까지는. 게임은 끝까지 가봐야 돼. 나 듀얼이랑 처음 해보는데 할만하긴 하네. 음. 붙어본 적이 없으니까. <clears throat> 바닥. 아. 아, 이거 개세겠는데? 세거든요? 듀얼 콤보. 아! 실수! 아, 근데 오른쪽 가버렸다. 하지만 이걸! 야, 또 실수했어. 실수가 아니고 좀 콤보하는 시간이 좀 애매했나? 타이밍이 애매, 애매했던 것 같은데. 안 자거든요. 툼스톤 있어요. 돌진, 돌진에서 온다. 툼스톤. 칼라 먼저 쓰고 툼스톤이죠. 그러면 추가 데미지를 넣을 수 있어가지고 귀염성 쓰죠. 킥스 있습니다. 바닥 기검편 먼저 쓰면서 바, 바로 빠지거든요. 기검편이 상대적으로 후delay가 적어가지고 퀵 쓰게끔 유도하는 기검편. 불굴의 의지 툼스톤까지. 야, 씨발, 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laughs> 야, 이거는 <laughs> 이 새끼 또 이상한 컨셉 잡았네. 비참 딱 일 타까지만. 어, 라사 타이밍 너무 좋은데? 라고 하자마자 죽겠는데 이거? 어? 스톡이다! K가.
이것도 기참으로 얼었어. 심지어 생어퍼 너무 좋았다. 포물 벗기 달비 빼기 예상했죠. 떨어지는 거 달비 빼기. 근데 퀵스가 있지 않나요? 있거든요. 사야로 마무리. 이걸 사야. 야, 우진아. 야, 이걸 또 어퍼로 카운. 야, 이거 달비 빼기 카운터 지렸는데? 우진이? 개 지렸는데? 안 죽지 않나? 안 죽는다, 안 죽는다. 안 죽어요. K가. 어? 뭐야? 아니, 기권편을 저때 쓴다고? 아니, 우진아, 뭐야? 생어퍼예요. 아니, 이거 올킬 간다고? 진짜 나 라사 깔고? 급해져가지고 툼스톤 깔아두기. 들어올 때 툼스톤으로 맞받아 치거든. 그럼 다시 K가 오면 집니다. 무조건 집니다. 할룽이가. 그래서 들어올 거예요. 무한으로 들어오거든요. 그걸 또 기참으로. <laughs> 어, 야, 우진아. 아, 오늘 잘하네. 천천히. 이레이저 잡기 그거를? 아. 아, 이레이저 잡기 아깝네. 이후에 이제 강습을 피할 수가 없네요. 이게 섀도우 댄서의 잡기였다. 그럼 공중으로 띄워집니다. 이레이저 판정이, 판정 자체는 좋은데, 쉐레 빼고는 바닥에 떨어뜨리는 판정이라, 그러니까 잡기 판정 자체는 좋지만 이제 그 후 상황이 안 좋아.
미상 써요. 바로 쓸 거예요. 그죠? 이겼네, 이겼네. 이러면 이겼다. 이러면 이겼다. 아, 아 이겼어, 이겼어. 됐어, 됐어. 그렇지. 이거 이스피라서 소울이 빵포 나오면 모른다, 우진아. 소울이 빵포 나오면 몰라. 조심해야 돼. 염성. 지금 이스피가 잡기 왼쪽으로 빼거든요. 라사 안 묻게끔. 근데 묻었어요. 못 빠져나갔어요. 스톡이죠? 운도 좋아. 저게 암흑 상태여서. 아, 끝났네, 끝났네 이러면. 아, 아. K가를 바로 키는, 키지 못했네요. 쿨타임이었나? K가 킬 수 있냐 마냐요. 켰다, 켰다, 켰다. 됐다. 이러면 이겼다. 이러면 이겼어요. 아, 끝났네. 귀염성 갑니까? 사야 쓰겠네, 사야. 라사? 귀염성, 그렇지! <laughs> K가, K가 없는 척 하면서 바로 귀염성을.